봉독하겠습니다. 봉독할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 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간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올바른 드림에 동반되는 것, 예, 뭐 간단히 말하면 올바른 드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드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 재건 영남노에 소속된 교회 중에 이 재건 창원교회가 있는데요. 이 재건 창원교회는 오래되고 전통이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건물이 이제 낡은 부분이 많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교회 화장실을 리모델링한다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장실 리모델링을 시작하게 된 그 계기가 한 교인이 이 교회 화장실을 리모델링하고 싶은데 돈이 이제 많이 없으니까 바닥만 자기가 좀 하고 싶다 이렇게 자원을 이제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다른 교인이 그러면 자기는 변기를 바꾸는 돈을 대겠다 이렇게 또 자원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교회에서 이제 나머지 비용을 대고 화장실 전체를 리모델링 하기로 해서 공사를 이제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을 들었거든요. 저는 이제 그 말을, 그 말을 듣고 그 교회가 가장 좋은 방법으로 리모델링을 하고 있네요라는 말이 이제 툭 튀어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계획을 세워서 어떤 부분을 수리를 하거나 또 한 사람이 비용을 다 대어서 수리를 하는 것도 좋지만 몇몇 분이 이렇게 자원하는 이제 마음을 가지고 시작해서 교회가 함께 그 일을 하는 모습 자체가 좋기 때문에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제일 좋은 방법으로 일을 한다 하는 이 말이 이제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하나님을 위한 일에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오늘 우리가 광야에서 회막을 짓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그 부분을 확인하고 또 알 수가 있는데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회막을 짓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가 무엇이고 또 어떤 기술자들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백성한테 알려주었거든요. 그 말을 들은 이제 백성들이 회막을 만드는데 필요한 각종 재료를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내용을 이제 기록하고 있거든요. 백성들이 금은, 보석, 폐물 이런 것들을 가져와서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실이나 가죽을 가져오는 사람도 있고요. 또 기름과 향품을 가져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재료가 없는 사람은 실을 뽑아서 가져오는 그런 또 사람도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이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요, 회막 제마, 회막 제작에 사용될 각종 재료들을 사람들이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는데 어떤 사람들이 드렸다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마음이 감동되어 되어 자원하는 마음으로 했다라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이렇게 돼 있죠.
마음이 감동되고 그래서 마음이 감동되었기 때문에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런저런 것들을 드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네 번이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거든요. 이십이 절에도 보면 같은 비슷한 이야기가 적혀 있죠. 이십이 절에 보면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원하여 드리는 이 마음, 그죠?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남녀가 와서 이런 것을 드렸다라고 되어 있고, 이십육 절에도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십육 절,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십구 절에도 보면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합쳐보면, 이 네, 네 구절을 합쳐보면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 시작되었다 하는 그런 이제 의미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이 명령하신 일, 회막을 지으라, 그리고 회막에, 회막 제작에 필요한 물품들을 가져오라 라고 했을 때에 마음이 감동되어서 드렸다 하는 이것은요, 비록 사람이 이제 그러한 것들을 드렸지만 마음이 감동됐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그들이 알고 그 은혜를 받은 가운데서 하나님께 이러한 것들을 드린 것이다라는 사실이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마음이 있어서 드렸다 이게 아니고 마음이 감동됐다라는 이 표현을 사용한 것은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감동되어서 특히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한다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아무리 자원해서 드린 것이라도 그 드린 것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거나 그것을 자기 공로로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감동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 속에 역사하시고 그런 마음이 생기도록 하셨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자기 마음 속에 자원하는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한 것을 안다면 그러한 자기의 행동들을 자랑하거나 공로로 삼을 수 없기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자가 하나님에 의해 감동이 되어서 자원한 마음으로 드리게 되는데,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통해서 감동되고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러한 것들을 행하였는가 아닌가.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서 자기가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 드린 것인지, 아니면 그런 마음이 아니고 어떤 인간적인 그런 어떤 마음이나 욕심에서 목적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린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 기쁨으로 행하였는가 하는 게 있습니다. 기쁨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자원하는 마음으로 했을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혹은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받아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뭔가를 할 때에는 항상 동반되는 게 뭐냐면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기쁨이. 이것이 바로 마음이 감동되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데도 드리는데도 그냥 뭐 아, 하라고 명령하시니까 그냥 아, 해야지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고요. 기쁨으로 한다는 거예요. 기쁨으로. 이게 올바른 드림에 동반되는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수고하고 또 하나님과 교회를 위하여서 헌신하고 충성할 때 그 헌신과 수고와 충성이 올바른 것인가, 올바른 데서 출발하는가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요소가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기쁨 가운데, 즐거움 가운데 그러한 일을 행하느냐 하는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재건창원교회 교인들이 아, 내가 화장실을 고치는 데 일에 있어서 내가 좀 이런 부분들을 자원해서 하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그, 그 일을 행하는 그 마음 속에 기쁨이 있었는지, 아니면 어떤 사람들의 어떤 이 생각이나 혹은 어떤 교인들의 어떤 이목이나 이런 것들이 마음에 있어서 한 것인지, 그죠? 또 뭐 단순히 자기가 불쾌하고 불편해서 그렇게 한 것인지, 아니면 어떤 인간적인 이유가 있어서인지, 분명히 그런 것으로 시작됐다면 기쁨과 즐거움은 없는 거예요. 그냥 일을 한다 하는 어떤 그런 동기, 마음만 있는 것이지 정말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그 일을 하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일을 행할 때 정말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시작했다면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올바른 헌신과 또 충성이 이제 나온 것이다 말이죠. 이런 의미에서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릴 때에 또 무언가를 헌신할 때에 인색함이나 억지가 아니라 즐거움으로 하는 자, 그들을 사랑하신다 하는 거거든요. 바꾸어 말하면 올바른 이 헌신과 올바른 수고, 올바른 충성, 이런 올바른 드림은 즐거움이 동반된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마음에 감동되어 자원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이 말은 무슨 뜻이라 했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통해서 자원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뜻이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것도 즐거움으로 헌신하고 수고하고 충성하는 일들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교회, 성령님이 충만하게 그 사람과 함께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이런 수고와 충성과 헌신 같은 드림이 있을 때에 항상 뭐라고, 뭐가 있다고요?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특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우리 교회가 혹은 어떤 교회가 성령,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교회라면 어떤 일이 계속 일어나냐면 성령 충만한 성도들을 통하여서 교회와 하나님을 위해 자원하여서 기쁨으로 헌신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일들이 많이 있는 교회는 함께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자원하는 마음으로 수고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교인들이 계속해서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헌신들이 기쁨으로 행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라면, 또 성령님이 역사하고 있는 그런 교회라면 이런 자원하여 기쁨으로 드리는 그것이 어떤 것이든 헌신이든 수고든 충성이든 하나님과 교회를 위하여서 드리는 이런 일들이 계속 있다는 거예요. 계속. 예. 그리고 그와 함께 뭡니까? 그것이 올바른 드림이라면 그 일들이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계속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바라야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성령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마음이 감동되어서 드리는 일들이 계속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가 이런 올바른 드림이 교회 안에 있을 때에 그것이 정말로 즐거움과 기쁨 가운데 이 일들이 행해지고 있는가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드림이 아니라요, 즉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드려지는 이런 드림이 아니라면, 이러한 드림은 세상에 이제 다른 종교에서 사람들이 드리는 것과 같은 성격이 돼버리는 겁니다. 맞잖아요, 그죠? 다른 종교는 이런 게 아닙니다. 다 어떤 인간적인 마음이나 인간적인 어떤 목표나 욕심에서 그런 자원하는 마음이 또 드림이 나타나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물론 그렇게 뭐 하지 않더라도 교회와 성도들이 이런 드림이 있으면 좋지 않냐? 물론 겉으로 보면 좋죠. 그러나 거기에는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일, 그런 일들도 사용하세요. 사용하시지만 그것이 우리가 단순히 무조건 많이 드리면 좋지 않느냐, 많이 드리는 교인이 있으면 좋지 않느냐, 이렇게만 단순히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드리면 좋다, 많이 드리면 좋다, 이렇게 하면 되지. 굳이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그 행함 속에는 올바른 행함인가 하는 이 부분이 항상 점검하고 또 바르게 행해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믿음, 우리가 다 믿음을 가지고 뭔가를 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한 믿음으로 행할 때에 그 믿음이 바로 바른 믿음인가 하는 부분을 성경이 항상 점검하고 확인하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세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위하여라는 이 명목을 가지고 정말로 어떤 민족이나 사람들보다 많은 헌신이 있었고, 그죠? 많은 충성이 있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나 그 충성과 헌신이 바르지 않았을 때에 결국은 엄청난 실수와 엄청난 잘못을 저지르는 결과가 낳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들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도 그 사람들 가운데 그들의 그 민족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세요. 그러면 여러분, 그냥 단순히 그것만 생각하면 메시아가 온 민족이니까, 메시아가 탄생, 탄생한 민족이니까 다 좋은 사람들이고 다 바른 믿음으로 가졌다. 성경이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죠? 세계, 세상에 수많은 민족들이 있지만 그리스도가 탄생한 민족은 이스라엘 민족이거든요. 얼마나 대단한 민족입니까? 그죠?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들이 하나님께 옳다함을 인정받느냐 하면 인정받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 아니라 메시아가 탄생되는 민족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아니라 다른 민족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고 하나님이 메시아를 못 보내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서 가끔씩 발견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멸하고 새롭게 이스라엘 아닌 다른 민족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또 그렇게 하실 수도 있다는 말씀을 가끔씩 하시잖아요. 그죠? 그거는 뭡니까? 결코 그들이 아니면은 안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 아니라도, 나 아니라도 그런 일들이 진행될 수 있다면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일을 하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다면 그 일을 하나님이 보실 때에 바르게 하는가, 올바르게 하는가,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런 부분들까지도 올바른 드림이 되고 있는가, 올바른 드림이 행해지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또 점검하고 살펴봐야 한다는 거죠. 그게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행할 때에 그것이 올바른 그런 드림이라면 즐거움과 기쁨으로 그러한 일들을 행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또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는 모든 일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우리가 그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게 된다면 마음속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 이 말이죠. 만약 그게 없으면 교회 예배 나오긴 나오는데 억지로 나온다. 생색내기로 나온단 말이죠. 이렇게 하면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헌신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면만 안 할란다 이게 아니라, 아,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 드리고 또 여러 가지 헌신과 드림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죠. 우리의 마음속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감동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언가를 할 때에 즐거움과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그 드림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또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요 또 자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과 교회를 위한 우리의 수고와 헌신과 충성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하는 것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이런 성도들이 많아지고 이런 수고와 헌신과 충성이 갈수록 많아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성도들로 더 많이 사용되어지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 속에서 계속해서 일어나는 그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